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불이 다 꺼져 있죠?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마감 직전에 보는 풍경입니다. 좀 무서워요. 아, 네. 오늘은 이 친구 시코레이 리프, leaftail gecko라는 친구인데 오늘 막 들어왔고요. 소개해 드리려고.
좀 어두워가지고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.
아, 그래요? 잠시만요. 네, 이 친구. 이 친구 사육 방법은 카멜레온이랑 crested gecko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온도는 크레, 그리고 사육해주시는 이런 환경은 카멜레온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이게 풀이 많아야 되는 이유가 이 친구들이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될, 어, 귀엽네요. 중원 씨 시끄러워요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네. 잡고 있을 이런 이파리가 되게 많이 필요하고, 그리고 이것들, 이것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게 물을 뿌렸을 때 물이 많이 고여있으면은 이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늘어나는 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. 하지만 이렇게 얘네가 매달려 있을 때 이게 조금씩 처져요. 그래서 나중 되면은 푹 하고 가라앉거든요. 그때는 그냥 화분이 어차피 삼천 원, 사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갈아주시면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똥 같은 거 묻으면은 그냥 난 같은 거 닦듯이 이렇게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되고, 지금 여기에는 암컷 두 마리 들어있고, 그리고 저쪽에는 수컷 두 마리 들어있는데 그 친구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다른 사육장에 지금 이렇게 두 마리 들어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공간을 짜봤는데 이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금 먼 곳에다가 두 마리 두 마리 놓게 됐어요. 패턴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고, 그리고 이 친구가 유목 위에 올라가 있으면 정말 나무같이 생겼거든요. 그리고 꼬리도 leaftail gecko처럼 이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돼 있어요. 만지면 되게 부드럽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가나요, 꼬리라고. 네, 매력적인, 어이구, 보셨나요?
네.
<laughs> 네. 어, 매력적인 이 친구들 지금 두 쌍 들어왔으니까 어, leaftail gecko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